수메르 문명에서 이집트 문명까지 이어온 맥주는 그리스와 로마 시대에 이르러 찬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스와 로마가 있던 남부 유럽은 포도가 자라기 좋은 기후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리스인들과 로마인들이 주로 마시는 술은 포도주, 즉 와인이었습니다. 이들에게 맥주는 야만인들이나 먹는 굉장히 이상하고 저급한 술이었죠. 그러다 보니 고대 문명 발전의 황금기였던 이 시대는 안타깝게도 맥주에 있어서는 암흑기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로마 제국의 멸망과 함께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탄생하게 되었고 맥주는 다시 화려한 부활을 맞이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유럽의 맥주는 이집트의 것이 로마 제국을 통해 유럽으로 전달됐다는 것이 통설입니다. 어, 좀 이상하죠? 그 맥주계의 암흑제국인 로마 제국이 유럽에 맥주를 가져다 주었다니요. 개인적으로는 이 주장에는 유럽 맥주의 기원을 로마 제국과 이집트 문명에 굳이 연결시키고 싶었던 중세 유럽인들의 바람이 실렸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중세 유럽인들이 생각하기에 야만인들이었던 자신들의 조상들보다는 찬란한 그리스 로마 문명이나 유서 깊은 이집트 문명으로부터 맥주의 기원을 찾는 것이 당시에는 더 있어 보였을 테니까요. 그러나 당시 로마인들이 남긴 기록에 따르면 유럽의 맥주는 켈트인이나 게르만인으로부터 내려온 유럽 고유의 유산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리고 최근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고대 수메르 이집트의 맥주는 중세 유럽의 맥주와 결정적인 차이를 보이는데요. 그것은 바로 담금 공정의 유무였습니다. 수메르 이집트와 달리 중세 유럽의 맥주는 이 공정을 거쳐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담금 공정이란 맥주의 원재료들을 물과 함께 솥에 넣고 적정한 온도에서 한참을 데워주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공정은 현대의 맥주 제조 공정에도 반드시 포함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야만 보다 고농도로 당화된 맥즙을 얻어낼 수 있고, 이 맥즙을 발효시켜 만든 맥주는 그렇지 않은 맥주보다 훨씬 고품질의 상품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고대 수메르와 이집트의 맥주 공장 유적에서는 담금 공정을 수행했던 가마솥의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중세 유럽 맥주의 원류라고 할 수 있는 고대 게르만 맥주의 레시피에는 커다란 청동 가마솥에 원료들을 끓여내 당화시키도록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즉 고대 수메르, 이집트와 달리 담금 공정이 유럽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원료들을 끓이고 난 뒤에는 원료 내의 효모들이 제거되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따로 효모를 넣어주지만 중세의 유럽에서는 효모 대신 꿀을 넣어주었다는 점에서 약간 차이가 날 뿐이죠.
하지만 이집트 유래설이 맞고 틀리건 간에 재미난 이야기인 건 사실입니다. 그 전설 중 하나에 따르면 게르만족의 전설적인 왕인 감브리누스가 이집트의 신인 오시리스와 그의 아내 여신 이시스로부터 맥주 만드는 법을 배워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전설에 따르면 아예 이시스가 감브리누스와 결혼을 했다고 되어 있고 그녀가 감브리누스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에게 맥주 레시피를 선물로 줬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둘 중 어떤 설이 맞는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니 아니 둘 다 개뻥인 건 맞는데 어쨌든 그 덕에 감브리누스는 전설적인 맥주왕으로 유럽에 알려지게 되었고 또 그 덕에 이 이름은 실제 판매되고 있는 맥주의 상표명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유럽 체코에서 판매량 일 위의 국민 맥주 감브리너스가 바로 그것이죠. 어쩌다 편의점에서 한 번쯤 본 일이 있으신가요? 우리에게 필스너 우르켈과 코젤로 유명한 체코의 플젠스키 프라즈드로이사의 라거 맥주입니다. 필스너 우르켈보다는 쓴맛이 덜해서 필스너 입문자들에게도 좋은 맥주입니다. 물론 중세 당시의 맛은 아니고 매우 현대적인 맛입니다. 당연히 광고는 아니겠지만 광고 좀 해봤으면 소원이었겠습니다. 감브리누스 같은 전설의 인물이 아니라 실제로 이 맥주를 전 유럽에 활성화시킨 진정한 히어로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아니었다면 맥주는 지금과 같은 대중적인 술의 지위를 차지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바로 학창시절 세계사 시간에 한 번쯤은 들어봤던 이름 샤를마뉴 대제입니다. 그는 프랑크 왕국 카롤링거 왕조의 이 대 왕이자 로마 교황으로부터 임명된 서로마 제국의 황제였으며 유럽의 거대 왕국을 세웠던 정복자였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열렬한 기독교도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유럽 전역에 가톨릭을 전파하기 위하여 곳곳에 교회와 수도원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세워진 이 수도원들이야말로 바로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맥주의 진정한 시작이라 할 것입니다. 샤를마뉴는 그의 이름으로 된 술이 많은 것과는 별개로 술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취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하루에 딱 와인 세 잔 정도만 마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수질이 그다지 좋지 않아서 안 마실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러나 본인이 술을 좋아하지 않았을지언정 당시 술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의 왕국에 막대한 세금 수입을 가져다주는 효자 상품이었습니다. 귀족과 서민을 막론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술을 마셔댔습니다. 이렇게 꾸준한 수요로 인해 술은 마르지 않는 세원이었고 어떤 왕이든 당연히 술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더 많은 세금을 뽑아내기 위해 주류산업 발전에 박차를 가하게 됩니다.
당시 유럽 방방곡곡에 수도원을 세웠던 샤를마뉴는 그 수도원에서 반드시 맥주를 비롯한 각종 술들을 생산하도록 명령하였고, 자신의 궁정도 포함하여 수도원에 반드시 맥주 기술자들을 배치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이제 수도원은 유럽 맥주 생산의 전초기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수도원에서 맥주를 생산한다고 말씀드리면 좀 의아스러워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능한 일이라는 것은 당장 성당만 다녀봐도 알게 됩니다. 상당수의 신부님들이 말술입니다. 일단 가톨릭은 와인을 예수님의 피로 여길 정도로 술에 관대한 종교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수도원은 자급자족을 위한 공동체였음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로마 제국이 멸망한 중세 초에 국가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된 성직자들은 스스로 생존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살던 수도원 내에는 농지, 목초지, 방앗간, 양조장 등 모든 생산수단이 완비되어 있었고, 성직자들은 그 안에서 외부와의 특별한 교류 없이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수도원은 미사에 필요한 와인도 직접 생산해야 했고, 당시에는 액체빵이라 불려 식량에 속했던 맥주도 당연히 자체적으로 생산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이들이 맥주를 생산하게 된 배경입니다. 이들은 당시로서는 드물게 합리적인 체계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술 생산은 꽤나 전문적으로 이루어져 그 품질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와우.
이런 수도원의 술 생산을 국왕이 지원했으니 수도원의 맥주 생산력은 호랑이의 날개라도 달게 한 듯이 쭉쭉 성장해 나간 것입니다. 이 당시 유럽의 맥주는 집에서 그때그때 빚어 마시는 가양주로서 품질은 빚을 때마다 달랐고 보관도 잘 되지 않아 식초가 되기 일쑤였죠. 결코 좋은 술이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샤를마뉴 대제 이후의 왕들이 대대로 수도원의 맥주 양조를 지원함으로써 맥주의 품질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이었던 수도승들의 노력도 이에 한몫했습니다. 이후 점차 많은 수의 수도원들이 앞다투어 맥주 양조에 참여하게 되었고 맥주는 하나의 산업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수도원들도 맥주로 많은 돈을 벌었죠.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팔리는 맥주인 파울라너, 레페, 호가든 등은 모두 수도원 맥주에서 유래된 것들입니다. 물론 이제는 수도원에서 생산하고 있지는 않지만요. 하지만 지금도 수도원에서 양조되어 엄청난 맛과 품질을 자랑하는 맥주들이 있습니다. 이 진짜 수도원 맥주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른 편에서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수도원에서 당대 최고의 지성인들이 맥주를 도맡아서 만들게 된 덕이었을까요? 이 시대에 이르러 맥주의 발전에 한 가지 획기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바로 홉의 첨가였습니다. 오늘날 맥주에 있어서 맥아만큼 중요한 재료인 홉은 맥아로 인해 원래 달달한 맛을 가진 맥주에 쌉싸래한 맛을 더해 이 음료의 시원함을 극대화합니다.
오, 시원하다.
그런데 특정 수입 맥주를 접해본 사람들 중에서는 그 맥주에서 이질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 홉의 강렬한 쓴맛 때문이죠. 국산 맥주에는 홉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입맛에 상대적으로 수입 맥주는 굉장히 쓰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국산 맥주에 맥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죠. 이러한 홉이 언제부터 맥주에 쓰였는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오늘날에도 수도원 맥주로 유명한 베네딕토 수도원이 간직한 아주 오래된 문서에서 홉에 대한 첫 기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록만으로 홉이 지금처럼 모든 맥주에 쓰이는 보편화된 재료일 것이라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양한 재료 중 하나일 수도 있으니까요. 다만 우리는 최소 이 시기 전에 홉이 맥주에 쓰이기 시작했다 정도를 짐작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렇다면 질문! 이 홉은 대체 왜 맥주에 들어갔던 걸까요? 맛 때문에? 글쎄요, 홉을 넣기 이전부터 맥주에는 맛을 위해서 이미 다양한 허브들이 첨가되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그루트라고 합니다. 맛은 이쪽이 더 다양하죠. 정답은 맥주의 보존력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맥주는 기본적으로 발효주이기 때문에 오래 두면 우리나라 막걸리처럼 식초가 되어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맥주의 보존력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고민해왔고 그 결과 홉이라는 엄청난 향신료를 찾아내게 된 거죠. 맥주에 첨가된 홉은 젖산균의 발육을 억제하는 항균 작용을 통하여 맥주를 장기 보존할 수 있게 해줍니다. 거기에 경쾌한 쓴맛을 더해 향미를 증진시킬 수 있으니 부재료로서도 손색이 없었죠. 그 결과 나름 다양한 맛을 내기도 한 그루트는 보존력에 있어서 홉을 당해낼 수 없게 되었고 사실상 그루트 맥주는 사라져버립니다. 물론 아직도 그루트로 맥주를 만드는 양조장들이 남아 그 명맥을 잇고 있다고 합니다. 벨기에 쪽에 있다던데 언젠가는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이렇게 홉과 함께 보존력이 부쩍 높아진 맥주는 대량 생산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곧 보다 많은 사람들이 맥주를 즐길 수 있게 되는 맥주 대중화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의미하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는 한편 이제 유럽에서는 상업이 활성화되면서 도시가 탄생하고 있었습니다. 도시의 공기는 자유를 만든다. 신분의 억압에서 벗어나 도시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수도원이 만든 것 못지않은 좋은 맥주를 원했고 드디어 이들은 스스로 맥주를 만들어 마시기에 이르렀습니다.
신이 세상의 중심이던 중세를 넘어 인간이 중심이 되는 르네상스의 시대가 열리면서 맥주를 만드는 권력 역시 수도원에서 점차 도시로 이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세기 독일, 아니 아직 독일이란 나라는 존재하지도 않던 당시에 독일 지역에 존재했었던 수많은 자유도시들에 의해서 맥주는 또 한 번의 발전을 겪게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독일 맥주의 탄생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